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름철 이 시기에 물주기 판단을 무엇으로 해야 할까요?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. 예, 제가 어제 물준 아이시그린이나 그리고 또 녹영, 그리고 또 춘맹, 예, 요런 또 룬데리, 예, 요런 아이들 물 주고 난 상태를 보고 하니까 아, 지금 이 잎장을 만져보서 물 주는 판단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, 그래서 오늘 제가 제목을 이 여름철 이 시기에 물주기 판단을 무엇으로 해야 할까요? 이렇게 어, 제목을 정했는데 어, 제가 요 아이시그린은 잎장을 만져봐서 짱짱했잖아요. 예, 룬데리도 짱짱했고, 예, 그런데 물 주고 나서 아이들 상태를 한번 보세요. 예, 위덕도 거의 말랐고 아이들이 더 힘이 있어졌죠. 힘이 있어졌고 얼굴이 커졌네요. 예, 그리고 요 춘맹도 제가 물 주고 나서 예, 더 짱짱해졌답니다. 예, 요렇게 어, 제가 최근에 물 줄까 말까 요렇게 고민을 하다가 물 주면 안 됩니다. 요렇게 하다가 하루 이틀 만에 제가 그것을 번복했죠. 예, 그렇게 어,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은 이유가 지금 이 여름철 이 시기에 어, 공중습도가 아주 높잖아요. 예, 장마가 계속되었는지라 이 아이들이 어, 잎장으로 공중습도를 빨아당겨서 아이들 잎장은 짱짱한 아이들이 많을 듯해요. 예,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잎장으로 물주기 판단을 하시면은 우리 이웃님께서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어, 들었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여름철 이 시기에 장마비가 많이 와서 공중습도가 높았고 지금도 조금 습도가 높죠. 예, 지금도 칠십 퍼센트대인데 이런 시기에 우리 아이들을 물 주는 아이를 판단하는 그 시기가 이 잎장으로 그거를 판단하면 안 될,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, 그러면은 지금 이 시기에 어, 잎장을 만져봐서 말랑거리는 그걸로 판단하게, 판단하는 게 아니면은 이 무엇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예, 먼저 이 아이들이 말랑거린다고 물을 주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그 아이가 지금 여름이라서 상태가 안 좋아진 아이들은 잎장이 말랑거려요. 예, 왜냐하면은 공중습도도 몸 빨아당기고 이랬기 때문에 말랑거리거든요. 예, 그런 아이가 잎장이 말랑거린다고 또 물을 주셨으면은 그 아이가 진짜 물이 필요해서 괜찮을 수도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에 상태가 안 좋아서 뿌리 상태가 안 좋으면은 이 잎장이 또 말랑거릴 수가 있거든요. 예, 그런 아이들한테 물을 주면은 그 뿌리가 물을 흡수하지 못해서 바로 예, 가습으로 죽는 경우가 있죠. 예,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잎장 말랑거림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어, 그 아이가 물 준 지 언제 되었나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물 준 지 한 달이 넘었고 예, 거의 두 달이 다 된 그런 아이들도 있겠죠. 예, 저도 그런 아이들 위주로 물을 챙겨 주었는데 그런 아이들, 아이들 위주로 물을 챙겨 주니까 어, 짱짱하고 탈이 없네요. 예, 그래서 오늘 제가 아이시그린 요 아이도 아주 짱짱해졌죠. 짱짱해졌고 춘맹도 예, 요렇게 짱짱해졌고 예, 그리고 또 어, 아, 저기 선버스트 철화 있죠. 예, 그래서 제가 어, 이 아이들 물 주는 거를 이 한두 개 더 이 발견했는 이유가 아, 잎장으로 아이를 판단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 아이 선버스트 철화도 물 준 지 어, 거의 한 달 보름 예, 두 달이 다 되어 가죠. 예, 그래서 저 아이도 물을 주었더니 하루 만에 저렇게 위덕이 말랐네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물 주는 판단을 뭘로 하시나 하면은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, 예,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이나 그리고 또 물 주어야 하는 성향을 지닌 아이들, 예, 그렇죠. 예, 그러면은 물 준 지 오래되었다고 또 다 주시면 안 되겠죠. 예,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 중에 물 주면 안 되는 아이들은 이 화이트 그린이, 예, 요런 두들레아 종류, 예, 요런 아이들은 물 준 지 오래되었다고 어, 물 챙겨주시면 안 된답니다. 예, 복랑, 방울 복랑도 그렇고, 예, 그렇게 또, 어, 물 준 지 오래되었다고 물을 또 챙겨주면은 안 되는 아이들은 예, 요런 화이트 그린이, 두들레아 종류, 그리고 리톱스, 예, 리톱스, 그리고 또, 어, 창 종류, 예, 우리 이웃님들께서 댓글에 창이 아주 아래쪽도 말라 보이고 중간 잎장도 말랑한데 물 주면 어떨까요? 이렇게 댓글을 주신 분 계시거든요. 예, 어, 제 거 베란다 창들도 그래요. 예, 요렇게 지금 골드 마리아도 보시면은 이 중간 잎장이 이 아주 예, 이, 예, 말랐어요. 예, 그런데 요런 아이들은 그래서 제가 어, 말랐더라도 말랑거리더라도 이 몸체를 한번 만져보세요 이랬거든요. 지금 요 아이가 몸체를 만져보면은 아주 짱짱해서 나 지금 잠자고 있어요, 건드리지 마, 예, 이런 느낌이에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런 아이들 위주로 창, 예, 창 요런 아이들은 물을 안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요런 창들은 물을 아무리 많이 아껴도 오히려 가습으로 무르는 경우 없고, 예, 괜찮거든요. 예, 제가 베란다에서 오랫동안, 예, 키워본 바로는 여름에 그, 그래도 물 말려서 튼튼한 아이가 창이에요. 예, 그래서 창하고 뭐 이런 이 화이트 그린이, 두들레아, 방울복랑, 그리고 또 어, 라울도 속하는 것 같아요. 라울, 리톱스, 예, 요런 아이들은 조금 물 준 지 오래되어도 어, 물을 챙겨주지 마시고 그대로 잠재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 아이들 보고 어, 저처럼 예, 아이시그린, 예, 그리고 또 뭐 춘맹, 예, 요런 아이들 있죠. 예, 요렇게 요런 아이들 위주로 한 물 준 지 한 달 보름 이상 되었다거나, 예, 그런 아이들 위주로 물을 챙겨 주시면 좋은 이유가, 지금은 입장은 지금 아이시그린 조 아이가 짱짱했잖아요. 짱짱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물을 주어서 요렇게 더 얼굴도 커지고 짱짱하게 만들었잖아요. 예, 요렇게 어, 만든 이유는 이 요 아이가 물 준 지 오래되었잖아요. 그런데 요 아이가 어, 공중습도, 장마철에 공중습도를 많이 빨아당겨서 잎장이 짱짱해졌지만 뿌리는 이제 서서히 화분 속에 뿌리가 이 수분이 없어서 조금 마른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. 예, 그러면은 요 아이가 지금 이때 제가 물을 챙겨 주어서 뿌리가 더 튼튼해졌겠죠. 예, 더 튼튼해져서 한 달이나 한 달 보름까지도 이, 이 물을 안 주어도 예, 이 여름을 잘 견뎌내겠죠. 예, 그래서 제가 이 아이시그린이나 어제 룬데리 고 아이처럼 제가 지금 이렇게 어제 물을 안 챙겨 주었으면은 잎장은 예, 그대로 뭐 그렇게 유지를 하더라도 이 뿌리가 점점 이 기능이 약해져서 이 여름 한 달을 물 없이 버텨내기가 이 미지수죠. 예, 어, 괜찮을 수도 있고 또 안 좋아서 이 아이가 뿌리가 예, 예, 안 좋아서 고사될 수도 있고, 예, 둘 중에 하나죠. 예, 그래서 저는 이 시기에 요 아이를 물을 주어서 한 번 더 뿌리가 예, 약해질 즈음에 요렇게 물을 주어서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예, 그래서 어제 저 룬데리도 어제 상태를 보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제 물 준 예, 루비앤 네크리스나 예, 노경 아이들 물이 전부 다 바짝 말랐죠. 예, 요렇게 물 주는 그 시기가 어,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예, 룬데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룬데리도 굉장히 짱짱해졌죠.
예, 제가 또 요 아이가 잎장이 그렇게 안 말랑거린다고 해서 물을 안 챙겨 주었으면은 예, 뿌리 쪽에 그 깍지 한 마리가 또 활개를 쳐서 온데 다 펼쳐 놓았겠죠. 예, 그래서 뿌리 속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 잘 관찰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룬데리 요 아이도 가습에 제가 약하다고 예, 그대로 단수하려고 마음먹었던 아이죠. 예, 그래서 가습에 뭐 약하더라도 그 아이가 어, 물 준 지가 아주 오래되었으면은 더 뿌리 쪽을 한번 더 살펴보시고 깍지가 있었다면은 예, 무조건 예, 물을 한번 챙겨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여름철 이 시기에는 어, 무엇으로 물 주는 시기를 판단할까요? 예, 거기에서 아이들 잘 관찰하셔서 물 준 지 오래되었는 아이들, 예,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 관찰을 잘 하셔서 예, 또 깍지 그런 거 있나 보시고, 예, 그리고 또 이 그 아이가 성향이 어, 이 창, 리톱스, 어, 두들레아처럼 그런 종류가 아니고 물을 주어도 크게 예, 영향을 미칠 것 같지 않다는 예, 그런 성향을 지닌 어, 다육이들 위주로 어, 물주기 판단을 하셔서 예, 그렇게 물주기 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 댓글에 보시면은 아, 잎장이 말랑거려요. 물 주어야 되나요? 항상 이 걱정하시는 초보자님께 님께서 많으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소인제금도 제가 요 아이는 너무 물을 굶겨도 안 되고 예, 그렇다고 말씀드렸더니 저는 윤기가 사라진 게 어떤 모습인지 잘 모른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보면은 예, 제 거 잎장이 지금 짱짱하죠. 예, 짱짱하고 어, 윤기가 조금 있는 듯 하죠. 예, 요렇게 예, 요, 요럴 때는 예, 물을 아직 주면은 안 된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소인제금 요 아이가 물을 너무 굶겨서도 안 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물을 또 자주 챙겨줘도 안 되는 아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는 이 요런 다육이를 엑스플랜트나 예, 그런 데 들어가 보셔서 이 짱짱한 아이의 모습이 어떤지 예, 뭐 또 그런 이웃님들 잘 키워 놓으신 그런 사진 같은 거를 많이 접하시면은 아, 요 상태가 짱짱한 상태구나. 아, 요 상태는 힘이 없는 상태구나. 예, 그런 거를 어, 이, 익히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런 사진, 예, 그런 거 많이 어, 구경하시는 것도 다육이 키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, 맞죠? 예, 그래서 창들은 지금 잎장을 만져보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, 어, 정 만지고 싶으시면은 요렇게 예, 전체적으로 몸체에 지금 창들은 만지면은 지금도 요, 요 아이도 잎장이 말랑말랑해요. 예, 그런데 전체적으로 만지면 요 아이가 뿌리서부터 아주 힘이 예, 뻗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분명히 잠자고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요런 아이들, 잠자고 있는 아이들, 어, 잠자는데 물을 주면은 요 아이가 싫어하겠죠. 예, 잠자고 싶은데. 예, 그래서 창들을 우리 이웃님께서 말랑하다고 또 물을 주셔서 또 가습으로 보내는 아이가 어, 생겼지 싶어요. 예, 그래서 창이나 리톱스, 화이트 그린이, 두들레아 종류는 이 말랑거린다고 물을 챙겨주지 마시고, 예, 지금 이 여름 이 시기에 말랑거림으로 예, 물 주는 그 판단을 하지 마시고, 어, 요 아이가 물 준 지 오래되었나 안 되었나 그걸 먼저 파악하시고, 그리고 그 아이 뿌리 쪽, 예, 그런 것도 관찰하시고, 예, 그렇게 어, 하셔서 물 주는 시기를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제 아이시그린, 예, 저 아이도 물을 아주 잘 챙겨준 것 같고, 예, 다른 아이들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 여름철 이 시기에는 물 주는 판단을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부터 먼저 예, 이 골라내셔서 그 아이를 더 뿌리 쪽, 예, 더 관찰을 많이 하시고 그 아이를 물 주는 시기를 어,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어, 베란다 다육이 요렇게 보니까 어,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 물 한번 챙겨주니까 지금 이 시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제가 말한 창이나 화이트 그린이, 두들레아, 리톱스 그런 종류를 빼고, 예, 그렇게 어, 관찰하셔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아이들, 예, 그래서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물 준 아이들. 예, 룬데리도 요번에 물을 안 챙겨 주었으면은, 예, 큰일 날 뻔했네요. 예, 요렇게 이 관찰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 여름철 이, 아, 그리고 참 저 위에 지방, 경기도 중부지방 쪽은 아직 장마가 안 끝났죠. 예, 그래서 저 위쪽에 계시는 이웃님께서는 아직 장마가 끝나고 나서 예, 물 주는 그거를 판단하시든지 아니면은 날씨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장마 끝나기 한 하루 전날쯤, 예, 그때 어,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 어, 마지막 물주기 한번 챙겨주시면은 아이들 뿌리가 튼튼해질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잎장 말랑거림으로 물 주는 시기를 판단하지 마시고, 예, 그 아이가 물 준 지 오래되었다, 되었고, 그리고 물 주는 고, 어, 그 다육이 성향이 물 주어도 괜찮다는, 예, 그런 성향을 가진 다육이일 때 물을 챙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